안녕하세요. 동산공인중개사사무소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사천 정동에 있는 농장을 소개할까 합니다. 농장은 창고와 주택 찜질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 면적은 97.2제곱미터, 평으로는 29.4평이고 승인 일자는 2019년 4월 10일이며 벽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 대지 면적은 625제곱미터, 답은 1150제곱미터, 합은 1775제곱미터, 537평입니다. 작은 연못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아로니아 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물론 텃밭도 있습니다. 한 평 조금 더 되는 찜질방도 있습니다. 바베큐를 할 수 있는 시설도 갖추어져 있고요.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이 늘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방 하나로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거실이 아주 넓습니다. 물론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장이라든지 그리고 방 안에 있어야 될 게 거실에 나와 있어서 거실이 좀 분주해 보이기도 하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주인분이 거실을 아주 넓게 해가지고 이제 특수하게 사용을 하신 것 같습니다. 욕실도 깨끗하고요. 양쪽으로 문이 아주 크게 개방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주방을 소개하겠습니다. 주방은 보이는 주방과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저장실이 있다고 합니다.
저장실에는 음식이라든지 그런 야채 같은 걸 보관해 놓고 드시기도 한다고 합니다. 방을 소개하겠습니다. 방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창밖이 아주 푸르고 맑습니다. 금방 마음이 청아하게 맑아지는 것 같습니다. 본 건물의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 동산공인중개사사무소 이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